네, 안녕하세요. 용대랑의 용대입니다. 자, 이거는 보관하면은 아무것도 안 나왔겠죠, 당연히. 역시 없고요. 자, 아, 우리 팀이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네, 박성민 선수 슈퍼스타 카드는요, 리미티드로 바꿨어요. 네, 보십시오. 파워가 오지입니다. 파워가 백삼십삼이고요. 네, 자, 이렇게 진감혁 선수로 바꿨고요. 자, 이렇게 됐어요. 네, 이제 엄청 좋아졌습니다. 니퍼트 선수까지 이제 완벽하죠. 그리고 제가 수정할 게 있어요. 이렇게 하고 오늘 한번 니퍼트로 한번 해보죠. 컨디션이 좋은 니퍼트 선수로 갑니다. 공격 플레이. 자, 플레이볼. 오늘 키플레이 역시 매일마다, 거의 매일마다 이대형 선수가 저번에는 매일마다 그거였는데 막 음악이 끊기고, 오케이. 예, 옛날에, 아, 저번에는 키플레이가 매일마다 호세였는데 이제 호세를 버렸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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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최대한 골드 승급해가지고 레전드로 만들 하려고 했는데 골드밖에 승급, 아니 승급이 아예 안 되는 거라 했어요.
안녕하세요. 한병재입니다.
자, 어? 안타? 어? 아이, 깜짝이야. 리포트가 에러. 아, 김은국님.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네, 김호.
좌측 높게 떠갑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삼 루 들어갈 수 있겠어요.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저런 볼은 못 치는 선수가 아니죠.
네, 삼 루, 삼 루, 삼 루까지.
잘 치네요.
삼 루로 아웃됩니다.
그래서, 아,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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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웃. 원아웃.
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은 상당히 좋은 볼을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삼 루 잡아서
자, 아, 박성민 선수 삼 번 타자라고 했습니다.
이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이 선수는 매년 두 자릿수 홈런을 치는 선수죠.
아이고, 아이고. 자,
이제는 홈런 타자로서 완성되어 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아, 진짜. 백십구밖에 안 되네, 파워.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쳤습니다. 큽니다.
오케이.
뒤로 뒤로 담장 쪽 멀리
홈런.
넘어갑니다. 홈런.
홈런. 한 점짜리.
솔로 홈런입니다.
아니네.
역시 이런 실투는 절대 놓치지 않는 선수죠.
자, 일 대 영 선취점을 가져가고요.
아주 잘 받아쳤어요.
<clears throat> 아로마야 선수 파워 백이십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이고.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자, 과연 따우 와호 안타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정면 이루수 잡아서 세이프 세이프 투아웃.
세이브. 자, 진가병 선수 오 번 타자입니다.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선수도 꽤 잘해요. 주력도 괜찮고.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자, 이제 도루를 해줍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쭉 끄는 타구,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넘어갑니다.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담장 넘어가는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투런
아, 엄청난 파워네요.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이 공을 넘겨버리네요.
넘겨버리네요. 삼 대 영이고요. 투수들은 거의 다, 다 모두 다 오 점 넘으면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삼루수에서
높이 뜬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무조건 바뀌어요. 네. 다섯 점 넘으면 무조건 바뀌어요. 백 점. 아! 어, 왜 이러지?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괜찮아요. 이길 수는 있어요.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기회를 줘버리지 않는 타격이었죠.
<clears throat>
좋은 선수입니다.
문은랑 선수고요.
일 구 정중앙 안타합니다.
오케이.
잘 맞았습니다.
살았다. 이거 아웃 될 뻔했는데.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 이종렬 선수
이루 견제
구 번 타자로 바꿨고요. 일 번 타자에서
높이 뜬 타구 안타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한 가지 더.
잘 맞았습니다.
아주 잘 때려냈어요. 타이밍도 정말 좋았고요.
오케이. 자, 좋아요. 자, 이제 김은국 선수로 한 번 더, 한 바퀴 돌았어요.
노아웃. 주자 일, 이 루. 센터 쪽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자, 이제 투수를 바꾸겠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타격 감각이 아주 좋네요.
투수 바뀌었어요.
이 선수 타격에 물이 올라
이제 오 대 일. 오 점 넘었죠? 백호 갈게요. 맞죠? 네, 이대형 선수.
무사 주자 이, 삼 루.
도루왕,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 스트라이크.
도루왕 이대형 선수.
투수 와 있습니다. 삼 루간 깊습니다. 빠져나가는 타구 왼쪽에 안타.
방망이에 제대로 맞아서 타구 자체가 아주 좋았어요.
오케이. 자, 일 구부터 띄워주고요.
무사 주자 이 루. 이 선수 오늘 홈런이 있습니다.
세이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이프 됩니다. 세이프.
뭐야, 뭐야, 삼 루까지 세이프고요.
주자가 스타트가 워낙
큽니다.
뭐야, 홈런이네, 또?
뒤쪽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떠가면서 담장 넘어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버그!
음.
완벽한 스윙이었어요. 배트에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봐도 되는 타구였어요.
넘어가도 되는. 자, 역시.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사 번 타자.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예, 로마이어 선수가 박서민 선수한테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사 번 타자 자리를 뺏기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홈런을 지금 사십칠 개인가 쳤어요.
투수 던질 준비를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이건 아무나 넘어올 수 없는 자리거든요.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또 안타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어, 이 심판 안 아프나? 아, 계속 이렇게 하네.
무사 주자 일 루. 아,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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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또 이연속 홈런이네요. 네, 이거는.
홈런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지인인데?
홈런. 동점짜리 홈런입니다.
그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와, 진짜. 네, 우리 홈런 타자들이 너무 많아요.
무사.
최정 선수.
정말 미래가 기대되는 야구 천재 최정 선수 타석.
야구 천재 최정.
삼루수에서 완벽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번트 되는 방법을 가르쳐드리죠.
장타력도 보유하고 투!
이때다! 아유, 이게 또 안 돼, 잘.
투 스트라이크.
제가 또 강화 필름이라서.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얘라.
알고도 치...
초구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루로 아웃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근데 무조건 아웃돼요, 거의.
아웃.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쭉 뻗어서 이 타구 그대로 못 들어갑니다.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담장 넘어가는 홈런입니다.
담장 넘어가는 홈런입니다.
홈?
홈런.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아, 이종열 선수가 나왔고요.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 선수는 곧 바꿀 거예요. 이루 <coughs> 이루수가 나오면 무조건 바꿀 거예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오, 일루에서 일루에서 세이브.
정말 어려운 타구를 잡아냈어요. 수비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 김문국 선수.
일, 이 간 일루수 잡아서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투아웃이었구나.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아, 니퍼 선수가 안타가 좀, 안타를 많이 맞네.
노아웃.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자가 좌중간 멀리 갑니다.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아, 진짜. 안 되는데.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도루해야 되는데, 이래요.
유격수 잡아서
아, 삼 연속 홈런은 안 되네.
투아웃.
아직 한 명을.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오, 삼 가나? 아, 삼 못 가는 것 같은데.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저런 볼은 놓치는 선수가 아니죠. 잘 치네요.
괜찮아, 아직 오 번 타자 진가영 선수가 지금 이 연속 홈런이니까.
투아웃. 주자 이 루. 오늘 큽니다.
이거 오늘 또 홈런. 오!
뒷으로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오!
홈런!
떠가면서 담장 넘어가서 아웃이었습니다.
오! 오! 삼 연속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오, 진가영은 백 퍼센트 엠브이피다.
아, 역시 한방 있는 선수네요.
백 퍼센트.
필요할 때 한 건 터뜨려 주네요.
백 퍼센트 엠브이피. 이거, 오.
투아웃.
아.
오늘 이 타수 무안타입니다.
최적 삼 루, 아니, 아니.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건 지명이니까 아무나 교체해주죠.
삼루수에서 완벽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해줄까?
장타력도 보유하고 있고요.
이제 최정 선수랑 바꿔야겠네, 데이비스랑.
대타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훨씬 잘하는데. 아우, 씨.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이 구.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어, 거기서 무슨, 멀리 날아갑니다.
홈런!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솔로 홈런입니다.
아, 역시 한 방 있는 선수네요. 필요할 때 한 건 터뜨려주네요.
피가 한껏 흔들어주네요. 자, 이제 투수 안 바뀌네.
투아웃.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타자 일, 이 간
아하야야야야.
이 루수 잡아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오늘 천자문제. 사이즈.
노아웃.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이 선수 일, 이 간 이 루수 잡아서
아항양양양양. 아이고. 아, 이종렬 선수.
일 사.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뛰어, 뛰어, 뛰어.
삼 루수 잡아서 한 발의 차이로 아웃됩니다.
오야.
투아웃.
오늘을 제가 일정이 좀 바빠요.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몸에
아이,
핏발 피치고
맞는 공이 나옵니다.
호랑나비 하려고 했는데.
타자 몸쪽으로 와.
아, 제가 또 그게 있거든요.
일 구. 타자 경기 스윙 나오는데요.
피아노 학원에 갔다 와가지고
아, 지금 뭐 타자가 그렇죠.
바로 또 티 보러 가야 돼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높이 뜬 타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점수를 내지 못하고
네.
무사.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이 선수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자, 또 없네.
홈런!
홈런!
두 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딱 삼십 분이네. 어, 빨리 가야 되네.
아, 역시 한 방 있는 선수네요. 필요할 때 한 건 터뜨려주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올플레이를 해야 되겠네요.
노아웃.
아, 진가병 선수에서 끝났네. 아, 빨리 해야 돼. 아, 또! 아, 잠깐만, 돈 나와야 되네. 일단은, 거기는 들어가야죠. 네. 네, 일단은 여기는 들어가야 돼요. 지금 말고, 구에는 들어가야. 자, 이제 팔에. 오케이. 말로 없나? 아, 어, 잠깐만. 어, 어, 벌써 끝났어? 엥? 아, 어쨌든 이렇게. 오늘은 뭐, 오늘 잔치 났네요. 자, 이렇게 끝내도록 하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용대가리 용대였습니다.